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북한은 김일성 신정정치 집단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신정정치, 그러니까 신이 직접 정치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김일성을 신격화를 시키고 숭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김일성 숭배 집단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김일성이 아주 이 좋은 머리를 가지고 결국에는 세계에서 찾아보기 힘든 그러한 신정 정치를 꾸민 거죠. 그래서 신이 되고 스스로 신이 된 거예요. 신이 되고 신격화를 시키고 많은 주민들로 하여금 숭배하게끔 만든 거죠. 숭배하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공산주의, 사회주의, 여기 다 신의 거죠. 모든 게 다. 말은 공산주의지만 다 신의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 사회주의, 군국주의, 완전히 군사정치, 여기에다가 파시즘, 전체주의, 이 모든 것을 여기다 다 담아놓고 왕조주의, 그 왕조 세습을 하죠. 세습주의, 이걸 완전히 짬뽕시킨 그러한 체제. 그러니까 독재를 위한 최고의 체제를 만든 게 이게 바로 신정정치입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말이 곧 신의 말인데 누가 저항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김일성 신정정치라는 것은 무시무시한 그러한 정치, 종교 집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란 같은 경우에는 신의 대리인이 정치하는 신정정치를 하는데, 이 김일성이는 자기가 현존하는 신, 그 신격화를 시킨 거죠. 현인신이 된 거예요. 현인. 현인신이 돼가지고, 그래서 신이 직접 정치하는 신정정치를 얘기를 한 거죠. 근데 김일성이 아무리 신이라고 떠들어대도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이 대한민국에도 보면은 자기가 자칭 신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수천 명이 된다 그래요. 수천 명. 스스로 그냥 미륵불이다, 정도령이다, 재림 예수다, 이런 사람들이 수천 명이 되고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나는 죽지 않는다. 이게 죄다 죽어나가죠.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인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자기를 우월화시키고 신격화시키고 숭배화시키게 되면은 이런 하나의 기형된 집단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주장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주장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이 지금 경향신문의 기사에 나온 이 기사를 보면은 청와대 외교안보 수석이 북한은 신정체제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이 신성이다, 이걸 신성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비 종교로서의 주체 사상 해가지고 지금 이 정동섭 목사, 네, 한동대 교수인데 여기에 대해서 신격화시키는 북한을 신정정치, 사이비 종교로서의 주체 사상이다, 이러한 부분을 주장하고 있고, 종교적 관점에서 남한과 북한이 어떻게 다르냐 하면서 김일성 3대만이 최고 존엄으로 숭배와 찬양의 대상이 되고 있는, 그래서 북한은 김일성 교다, 그리고 주체사상교만 존재하는 인류 최악의 신정국가다, 신정국가 공산주의 전체주의 국가다, 네, 이렇게 비판하고 있죠. 그래서 북조선의 종교는 주체교가 있을 뿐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종교 탄압 국가가 되고 기독교, 천주교, 불교, 다른 어떤 종교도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자, 여기도 보면은 이 북한이라는 이러한 나라에 대해서 이게 그냥 단순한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런 개념이 아니라 북한은 신정국가다, 이러한 측면들을 분명하게 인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지원, 천적, 장성민은 신정체제 얘기하죠. 신정체제 북에서 위임통치 알고 하는 소리냐. 그래서 북한과 같은 신정체제에서 1인 영도자의 지도력을 대신해 위임 통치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북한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게, 그냥 단순하게 우리 민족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북한은 완벽한 신정정치, 신정통치, 신정국가, 신정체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되고요. 그리고 북한이 백신 거부하는 이유는 수령 절대주의다라는 거예요. 수령. 그래서 외부 지원으로 위기 극복하면 구세주의 권위가 타격을 입는다라는 거죠. 그 이제 이 구세주라는 이러한 개념으로 접근하고 있는 거고, 이 지금 김일성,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뭐 남북 연방제 통일로 중립국을 만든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북한의 고려 연방제, 이 북한은 신정체제 국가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일국 양제 시스템, 네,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다당제, 저쪽은 신정정치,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많은 의원들이 친중화, 친북화, 친러화 되면은 대한민국은 그 다음에 적대 공산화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북한은 그냥 북한, 중국은 어때요? 중국은 이렇게 그나마 사람들이 이민도 가고 유학도 가고 또 뭐 해외여행도 가죠. 그리고 중국의 주석이 그나마 이렇게 바뀌어요. 세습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 북한이라는 곳은 김일성을 수령화, 신화, 신격화한 신정체제, 신정통치, 신정국가, 이 신정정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주장 고려연방제는 속임수에 불과하다. 이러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한다. 자칫 잘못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거 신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네, 아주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